22년식 벤츠 E클래스 스마트키 장착 완료되었고요. 기존에 이제 키고 그리고 바뀐 스마트키 두 개가 여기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키를 하나 잃어버려서 장착을 진행하시는 거고요. 이 스마트키로 이제 생활을 하시면 되고 이제 쓰시면 되는 건데, 잠김, 열림, 트렁크, 그리고 멀리 가면 잠기고 가까이 오면 열리는 시스템이 되는 겁니다. 잠김, 열림, 트렁크. 차량 안으로 들어와서 버튼을 눌러서 시동을 끄고 차량과 거리가 멀어지면 잠기고 차량과 거리가 가까워지면 문이 열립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